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군사로 부르시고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디모데후서 2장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께 충성하며 끝까지 인내하게 하옵소서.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해야 면류관을 얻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하시고 수고하는 농부가 열매를 얻는 것처럼 믿음의 열매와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굳게 세우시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게 하시며 헛된 말과 불경건한 길을 버리고 깨끗한 그릇처럼 주님의 쓰심에 합당하게 준비되게 하옵소서. 또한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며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자들과 함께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또한 함께 살고 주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진리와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